<laughs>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다리 잡고, 당기고, 이렇게 하고, 그렇지. 당기고, 당기고, 다리 잡아주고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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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쭉, 그렇지. 그대로 당기고, 좋아요. 아, 잘하고, 지금 잘하고 있어요. 오른발 힘주고, 쭉, 큰 발 따라가고, 그렇지. 잔발, 잔발, 쭉, 잔발, 후덕, 그렇지. 따라가고, 좋아. 잡아, 쭉, 쭉, 따라서고, 자, 쭉. 걸고, 걸고, 나가고, 걸고, 걸고, 나가고, 걸고, 고, 나가고, 걸고, 걸고, 나가고. 좋아요. 쭉, 당기고, 쭉, 미들로 당기고, 백드라이브. 잡아주고, 그렇지. 지금처럼 따라가서 걸고, 오른발, 자, 그렇지. Nice. Nice, nice, nice. 좀 낮추고, 하나, 둘, 쭉. 따라가고, 따라가고, 그렇지. 큰 발로 가고, 쭉, 따라가고, 쭉. 드라이브 연습하기에는 좋죠. 이런, 이런 연습하기에는.
아, 손이 몇 번 못하겠다.
잔발 움직이거나. 해내야 됩니다. 해내야 됩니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따라가고, 그렇지. 그래서 쭉 크게 따라가고, 그렇지. 위에서, 위에서 크게, 어. 하나, 오케이. 그러니까 이쪽으로 갔을 때는 지금 이렇게 잔발 스텝으로 갔다가 갈 때 큰 후덕으로 가고, 잔발 스텝 갔다가 큰 후덕으로 가고.
잠바를 갖다가
음. 후덕이 후덕이는 좀 작은 후덕이라 생각하면 돼요. 쭉, 쭉, 쭉 움직일 때는. 여기서 일로 갈 때는 크게 움직이는 거고.
갈 때도 완전히 하는 게 그냥
후덕으로 하면 돼, 후덕 하면 돼. <clears throat> 만약에 게임 했을 때 맞드라이브를 하다가 막 내가 공격적으로 했을 때 상대 테스트 때 미들 쪽으로 왔을 때는 지금 좀 화로 잡는 게 우선적으로는 좋아요.
요쪽, 요쪽까지는 바로 잡.
아, 화로 잡아주고 그다음 백쪽 왔을 때 백드라이브를 건다 생각을 하면 돼.
아마추어 발 안 되면 다 이쪽 빼고 잡으려는데 나도 그렇고.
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하쪽 따라갔을 때 턴이 되면 백드라이브가 나오는데, 이거를 턴이 안 되고 오른발로 지탱을 해주고 오른발 떼어준다 생각이 들면 미드까지 드라이브 걸 수 있어요.
어. 제일 그게 중요하겠네.
그렇지. 아니, 후덕, 근데 후덕 자체가 짧으니까 짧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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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고 짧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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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고 이거니까 이쪽부터 해야 돼.
너무 많이 안, 너무 많이 안 빼다.
아, 아, 저, 어서 하세요. 빨리 하세요. 아, 하나.
발을 많이 안 빼.
이렇게 많이 안 빼는 게 아니고 형이 후덕이 늦은 거예요.
아, 진짜.
어, 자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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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, 저, 저.
어, 못 빼.
아, 오케이. 회, 아, 회전 때문에 저를 튄 거야.
어, 이거.
좋아, 좋아, 좋아. 그리고 다시. 아, 다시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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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좋다. 잡아. 오른발 잡고, 다시. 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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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밀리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. 앞에서. 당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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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당기고, 당기고. 더 잡아줘야 돼. 오른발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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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십이 분까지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잔발 움직이고, 크게 하고, 잔발, 잔발 크게. 그렇지. 잔발, 잔발, 크게, 그렇지. 잔발, 잔발, 좋아. 크게. 잔발, 잔발, 좋아요. 잡아, 잡아. 오른발, 오른발, 잔발. 쭉, 쭉, 쭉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왜 이렇게, 스윙 왜 이렇게 돌아와요? 이렇게 돌아오냐, 왜, 스윙이. 바로 나와야지. 이쪽부터 시작하라고. 하나, 둘, 어, 다시. 하나, 둘. 아이고, 왜 이렇게 튀냐, 또 갑자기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늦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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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! 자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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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잔발. 움직이고 큰 발 가고, 그렇지. 하나, 잔발, 큰, 큰 발 가고, 잔발, 잔발, 큰 발 가고, 잔발. 그렇지, 따라가고, 그렇지. 그래서 쭉 크게 따라가고, 그렇지. 위에서, 위에서 크게, 어. 하나, 오케이. 그러니까 이쪽으로 갔을 때는 지금 이렇게 잔발 스텝으로 갔다가 갈 때 큰 후덕으로 가고, 잔발 스텝 갔다가 큰 후덕으로 가고.
잔발을 갖다가.
음. 후덕이 후덕이는 좀 작은 후덕이라 생각하면 돼. 이쪽, 이쪽, 이쪽 움직일 때는. 여기서 일로 갈 때는 크게 움직이는 거.
갈 때도 완전히 하는 게 그냥 계속.
후덕으로 하면 돼, 후덕 하면 돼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둘, 다시. 하나, 둘, 하나, 둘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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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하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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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렇지. 그대로. 하나, 하나, 하나. 잡아, 잡아. 쭉, 쭉. 잡아주고, 쭉, 쭉. 잡아주고, 쭉. 좋아요. 오른발 잡아. 다쳐야 돼. 다쳐, 다쳐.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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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좋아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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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잡아. 따라가고, 잔발, 잔발, 큰 발, 가지고, 잔발, 다시. 때리면, 때리면 안 돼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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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좋아. 오른발 잡고, 오른발, 그렇죠. 자, 좀 낮추고, 하나, 둘, 쭉. 따라가고, 따라가고, 그렇지. 큰 발로 가고, 쭉. 따라가고, 쭉. 드라이브 연습하기에는 좋죠. 이런, 이런 연습하기에는.
아, 근데 이거 좀 못하겠다.
잔발 움직이거나. 해내야 됩니다. 해내야 됩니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<laughs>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다시 잡고, 당기고, 여기가 그렇지. 당기고, 당기고, 다리 잡아주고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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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쭉, 그렇지. 그대로 당기고, 좋아요. 아, 잘하고, 지금 잘하고 있어요. 오른발 힘주고, 쭉, 큰 발, 따라가고, 그렇지. 잔발, 잔발, 쭉, 잔발, 더, 그렇지. 따라가고, 좋아. 잡아, 쭉, 쭉, 잡아주고, 자, 쭉.
하나, 미들, 백드라이브, 다시. 하나, 둘, 하나, 둘, 백드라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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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미들 하고, 잡아서. 하나, 둘. 그러니까 이게 <clears throat> 만약에 게임 했을 때 맞드라이브를 하다가 막 내가 공격적으로 했을 때 상대 테스트 때 미들 쪽으로 왔을 때는 지금 좀 화로 잡는 게 우선적으로는 좋아요.
요쪽, 요쪽까지는 바로 잡.
아, 화로 잡아주고 그다음 백쪽 왔을 때 백드라이브를 건다 생각을 하면 돼.
아마 발 안 되면 다 이쪽 빼고 잡으려는데 나도 그렇고.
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화쪽 따라갔을 때 턴이 되면 백드라이브가 나오는데 이거를 턴이 안 되고 오른발로 지탱을 해주고 오른발 떼어준다 생각이 들면 미들까지 드라이브 걸 수 있어요.
어. 제일 그게 중요하겠네.
그렇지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아, 다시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다시 빠지지 말고. 걸고, 어. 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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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잡아주고. 그렇지, 지금처럼. 많이 빠졌다 그러면 걸고 오른발 떼주고, 바로 걸고, 어. 좋아, 좋아. 하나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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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그렇지. 잡아. 쭉. 당기고, 당기고, 당겨. 잡아. 쭉, 쭉. 그렇지. 지금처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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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다시. 걸고, 걸고, 나가고, 걸고, 걸고, 나가고, 걸고, 고, 나가고, 걸고, 걸고, 나가고. 좋아요. 쭉, 당기고, 쭉, 미들로 당기고, 백드라이브. 잡아주고, 그렇지, 지금처럼. 따라가서 걸고, 오른발, 뼈. 그렇지. Nice. Nice, nice, nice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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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. 오른발 잡고, 하나, 둘, 오른발 잡고, 그렇지. 잡고, 오른발 낮춰야 돼, 다리. 하나, 잡고, 잡고, 당기고, 잡고, 잡고, 당기고, 잡고. 좋았어! 그만하시죠, 형님.